제가 환갑 넘은 나이에 길거리 캐스팅된 거거든요.
와, 순간 있을까요?
20대 때는 저는 사실은 약간 좀 대학도 실패해봤고 청춘이 그렇게 썩 아름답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라도 한번 바꿔서 살아보면 나중에 진짜 하늘나라 갈 때는 아주 균형 잡힌
아, <laughs> 하늘나라,
모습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하늘나라에.
예.
안녕하세요, 성원님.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요. 저는 이렇게 쫙 한번 돌리고 이렇게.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저 이제 혼자서 이제 릴스를 찍고 있는데 날씨도 추워지고 해가지고 오늘 한번 넥타이 매는 법을 한번 연출해볼까 해봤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한번 좀 봐야죠.
더뉴그레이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더뉴그레이의 아저씨즈 맏형, 또 아저씨의 리더를 맡고 있는 지성원입니다. 예, 오늘 더뉴그레이 아저씨즈 정모가 있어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금년에 68세입니다.
68세.
예.
와, 아, 진짜요? 저 그렇게 많으신지 <laughs> 몰랐어요.
아니, 저도 못 믿겠어요. 근데 이거 너무 리액션이 알고 계셨으면서 그냥, 아, 정말이에요?
아, 진짜 몰랐어요. 진짜, 진짜 몰랐어요. 60대 한 초반 더뉴그레이니까 지금 직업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그럼 좀 속일 걸 잘못했네. 얼마 전까지는 중국어 교육 스타트업의 공동대표로 있었기 때문에 바로 한 서너 달 전까지 현업으로 있다가 지금은 이제 완전히 현업에서는 은퇴를 했습니다.
네. 아, 은퇴를 완전히 하시고 너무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예, 예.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델 일하는 거가 굉장히 큰 포션이 됐고요.
네.
정기 모임인데 어떻게 보면 꼰대가 안 되려는 그 정신무장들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아, 알아.
젊게 사는 법, 뭐 젊은이들하고 어떻게 소통하고, 특히 뭐 SNS나 이런 걸 가지고 활동할 때 뭐 릴스를 어떻게 촬영하고 어떻게 편집하고 또 거기에 어떤 스토리를 담고, 특히 그 스토리 담는 거가 요즘에는 화제가 돼가지고 자기 인생을 어떻게 거기다 풀어낼지 그런 것들을 주로 배우고 있고요.
네. 어, 네. 어떤, 어, 그런 거를 같이 연구하기 위해서 모이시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요즘에 트렌드가 어떻게 되나요?
요즘 트렌드요? 저희가 하는 게 트렌드 아닌가요?
아,
아, 오늘 주인공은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죠, 뭐 사실.
네, 맞아요.
연습 뭐 커피 좀 하나 내려가지고 올게. 진짜 수십 년 전부터 제가 즐겨 마셨거든요. 아이고. <laughs> 이 안경 너무 잘 어울린다. 어때? 이 안경 괜찮나요?
어, 네, 너무 멋있는데요? 뭐예요?
아, 그럼 그거 가져 그냥. 아, 괜찮아? 재벌. 다 별거 다 해보네 진짜. 원 없이 하네.
아니, 할 거 많어.
산업체. <laughs>
그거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뭔가 많이 불거지고 있어요.
이게 아니라고, 앞으로는 이게 아닐 수 있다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초록색으로.
늘 같은 옷이어서
컨셉을. 성원님 어떤 동료분이신가요?
처음에 아저씨즈 처음 봤을 때 진짜 보고 심장이 멍질 뻔했어요. 정말 멋있었어요.
왜요?
정장 스타일 그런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았다고 봐요.
더 좋았다고 봐요는 지금 안 좋다는 거 아니야?
진짜.
네.
저는 사실 그때 현장에 작업복 위주였기 때문에 세미 정장, 정장이 그걸 굉장히 동경했거든요.
충격이었어요? 네?
그때는 굉장히 젊었죠.
아니, 저 지금 날 돌려까는 거야.
센세이션이었어요?
예, 지금은 좀 할아버지 느낌이 나는데 그때는 진짜 와, 내 보고 도대체 누구냐고.
반했나요?
대한민국의 처음이었죠. 제가 본 경험상 가장 멋있었어요.
네. 평소에 좀 잘해주시나요?
아, 잘해주시죠. 근데 제가 워낙 이제 막무가내 스타일로 내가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이게.
캉캉.
3, 4, 1, 2, 3, 4, 1, 2, 3, 4.
아, 쉽네.
아, 진짜 어려운데, 이거.
왼발 먼저, 왼발 먼저.
자, 해봐. 연습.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그냥 재밌게 개구지게 해서 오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저,
오케이. 오케이. 다음 분.
하나, 둘, 셋.
다치지 마세요. 그 다음 어디?
하나, 둘, 셋, 넷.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네, MBC <laughs> 더뉴그레이요.
KBS야?
네.
예전에 평범한 회사원이었죠. 주로 중국권 내에서 주재원으로 한 30년 있었어요.
네.
그때는 뭐 그냥 일반 회사원 같이 옛날 그 감청색 양복에다가 넥타이 딱 매고 아주 평범한 회사원이었고요.
네. 네. 네.
주로 책상에 앉아서 하고 허리도 그때 36인치였으니까 완전히 대기업 그 부장님 스타일이었죠.
그런 걸 하시고.
제가 처음에 이제 타이베이 지사로 나갔는데 중국어도 한마디도 못하고 해외 생활도 처음이고 새벽엔 가서 중국어 배우고 낮에는 또 회사에서 되지도 않는 중국어로 이제 직원들도 같이 일을 해야 되니까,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한번 중국어 하나만큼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한번 돼보자, 그런 생각을 하고 하여튼 밤낮 없이 일했던 것 같아요.
어. 아, 중국에서 그럼 생활을 몇 년 동안 하셨던 거예요?
타이베이하고 홍콩까지 합쳐서 도합 31년 6개월 정도.
36년, 외국에 그럼 30년 이상 근무를 하신 거네요?
31년 6개월. 예, 그렇습니다. 그런 거 치고는 한국말 잘하죠?
그런, 너무 잘하신데? <laughs> 어려웠던 시기는 없으셨어요?
어려움 천지긴 하죠, 사실은. 예.
음,
일단 뭐 낯설고 물서른 데 가서 일하는 거니까 뭐 쉬울 순 없죠.
네.
거기다 또 언어 새로 배워야죠.
네.
새로운 인간관계 만들어야죠. 밖에 나가 있으면 실적 그 압력이 대단하거든요. 뭐 실적도 다 채워야지. 매년 또 새로운 사업 계획 내야지. 매년 또 10% 20% 성장해야지. 타이베이 갔다 왔더니 이제 중국어를 잘하게 되니까 홍콩 법인 나가라.
음,
또 홍콩 법인에서 있었더니 또 갑자기 중국이 이제 열리니까 베이징에 나가라.
네.
광저우에 가라. 광저우에서 또 패션 해야 되니까 상하이 가라. 계속해서 그래도 좀 회사에서 각광받는 그런 인력. 중국이라는 건 큰 흐름이 왔던 게 저한테는 대단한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중국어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你好，我在中国待了30多年，所以我会说非常流利的中国话。
무슨 뜻인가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중국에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유창한 중국어를 구사할 줄 압니다.
또 다른 대만어나 뭐 이런 것도 있어요?
我跟你讲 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와까리꽁?
我跟你说 내가 당신한테 얘기하는데 뭐 이런 뜻이고요. 특히 저는 이제 대만어로 된 즐겨하던 노래가 있어요. 슈시호라는 샹스위 뭐라 그래?
슈시오샹.
조금 해봐 드릴까요?
네.
당와호 가시우야시 뭐 이런 겁니다.
와, 모델 활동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상하이에 근무할 때 길거리 캐스팅 돼가지고 광고를 한번 찍었거든요. TV 광고를. 중국에는 이제 그 특히 병원, 성형외과 병원 뭐 이런 것들이 전국적인 체인을 갖고 있고 또 그게 메인 시간대 광고들을 많이 틀거든요.
오, 아, 혹시 성형하셨나요?
근데 거기에 성형 엄마 뱃속에서 하고 나왔어요.
지금 완전 제2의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네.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시는데 어떤 거를 보여주고 싶은지.
예, 저는 패션계에 있었고 패셔니스타라는 소리도 들으니까 제가 추구하고 있는 어떤 특히 이제 시니어 패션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나누고 싶고 또 들려주고 싶어서 그 서울경제 같은 데 패션 칼럼도 쓰고 있거든요.
네.
패션 관련된 팁이라든지 attitude 같은 거, 이제는 좀 은퇴 후를 살고 있는 시대의 어른으로서 제가 가졌던 경험 내지는 저의 스토리를 한번 좀 써봐야 되겠다. 릴스 같은 데도 그런 얘기를 좀 올려봐야겠다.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지금 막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거의 70에 가까운, <laughs> 70에 가까운 연령이 다 되어 가시는데 지금 나이대에 중요한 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친구들하고 있을 때 이제 요새 건배사들 할 때 100세까지 하면 너희들은 건재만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래. 해라. 그러니까 100세까지 건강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재미있게만 살아서는 안 되니까 의미 있게 살아야 되고 보람되게 살아야 되고 후회 없이 살아야 되니까 만족하게.
건재만이 뭔가요? 음, 네. 네. 건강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시는지 본인만의 노하우?
아, 예, 건강은 저는 따로 시간을 내서 하는 거는 지속성이 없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건강을 좀 실천해라.
어,
저는 과거에 뭐 이제 법인장하고 뭐 이렇게 할 때는 기사도 있고 차도 있고 했었는데 그걸 그만두는 순간 저는 나 기사도 필요 없다, 나 이제부터 걷겠다 이렇게 제가 선언을 했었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그 이후로 저는 뭐 걷기 전도사가 될 정도로 걷는 거 좋아하고, 오늘도 제가 지하철 타고 왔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하철 구역이 어디냐면 지하철 환승역이에요.
어, 네. 어.
왜냐하면 많이 걸어야 되니까.
아, 저는 막 많이 걸으면 되게 싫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구간이 저한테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고요. 특히 에스컬레이터, 뭐 동작역 같은데 엄청나게 높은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그 옆에 계단이 있는데, 에스컬레이터는 개미같이 그냥 쫙 사람들이 몰려가는데 계단은 텅텅 비었거든요.
네. 오,
제 놀이터입니다. 오히려 아주 정말 좋은 운동장이고 놀이터입니다. 한번 해보시죠.
아니네요, 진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좀 걸어 다녀야 돼서. 만약에 성원님을 발견을 했다. 그럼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네. 부끄러울 수 있지만 혹시 누가 나를 안 알아줄까 하고 기대도 하죠.
보면 좀 뭔가 암호 같은 거 뭐 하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Great Gray G니까 GGG 어떨까요?
네. 지지합니다. 이거 어때요? 지지합니다.
아, 이게 정말 좋은데요? 지지해주세요. 아, 오늘 아주 대단한 암호 하나.
네. 또 이제 재미를 하기 위해서 생활 속에서 다른 분들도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재미를 탁구치고 뭐 골프하고 뭐 이런 재미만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저 한번 거꾸로 살아보자. 그러니까 50년, 60년을 오른손잡이로 살았으면 한번 앞으로는 왼손잡이로 살아보자.
거꾸로? 우와.
왜냐면 우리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한쪽으로 습관이 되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좀 크다든지 오른팔이 좀 길다든지 이렇거든요, 누구나.
와. 네. 어? 어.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한번 바꿔서 살아보면 나중에 진짜 하늘 날아갈 때는 아주 균형 잡힌, 아주 균형 잡힌 모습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아, <laughs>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예, 예전에는 왼손으로 밥을 먹는다든지 하면 어렸을 때 엄마 아빠한테 혼났지만 이제 혼낼 사람도 없잖아요.
네. 네. 어, 이게 제 깔린.
아, 그럼 지금부터라도 내가 왼손으로도 한번 밥도 먹어보고, 또 옷 같은 거 입을 때도 그런 것도 한번 바꿔보고, 하다못해 계단도 한번 내가 왼발부터 올라가는지 오른발부터 올라가는지 가만히 보다가 그걸 한번 거꾸로 해보면 어떤 때는 약간 넘어지려고도 하지만 그걸 하는 순간 매 순간이 굉장히 재미있기도 해요.
어, 음,
그래서 재미는 널려 있어요, 사실은.
어,
내가 안 찾고 그걸 즐기지 않아서 그렇지 어렵게 찾을 필요도 없고 그냥 일상이 됩니다.
아. 아, 어떻게 보면 발견일 수도 있겠네요.
예.
일단은 본인을 좀 되돌아봐야 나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
샤워 같은 거 하고 딱 나왔을 때 내가 수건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갖다 대는지까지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소름 끼칠 정도로 똑같아요.
아, 소름 끼치는데, 지금.
상상은 금물인데 사실 진짜 그렇거든요.
아, 오,
그래서 그걸 한번 거꾸로 해보는 거예요. 그거를 맨날 신경 쓰는 동안에 두뇌 회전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치매도 방지할 수 있고 일석이조가 아니라 일석만조 정도 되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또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나이도 한번 거꾸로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어, 네.
지금 50대다 그러면 내년부터는 51세가 아니라 49세로 빼는 거예요.
아, 빼.
저는 60세부터 빼기 시작해서 지금 52세거든요.
아, 다이어트인데요?
52세, 예, 나이 다이어트죠.
나이도 다이어트. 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내가 그런 나이에 맞게 또 좀 젊은 생각도 하고 젊게 옷도 입고 그런 사람들하고 또 잘 접촉도 하게 되는 그런 아주 많은 효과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나이도 한번 거꾸로 한번 드셔보시라.
지금
우리가 어차피 태어날 때 0세로 태어났잖아요.
대박 쳐보셔. 네.
돌아가실 때 0세로 돌아가시면 딱 좋지 않나요?
아, 50부터 거꾸로 괜찮네요.
되는 거예요.
만은 뭐였죠?
많은 이제 만족인데, 우리가 죽을 때 후회하는 것들, 버킷리스트가 거의 그냥 내 다음 생에 하고 싶은 거 정도의 느낌이에요. 저는 그건 아니고 버킷리스트는 이번 생 끝나기 전에 내가 반드시 실행해야 될 실행 리스트라는 생각이, 그런 어떤 후회를 남기지 말자는 거죠. 모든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가슴 뛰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는 반드시 이번 생 안에 내가 하겠다.
어, 네.
그게 만족한 삶 아닌가요? 하늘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그냥 생각났을 때, 하고 싶을 때 지금 당장 해라. 그게 이 건재만의 만을 만족한 삶을 가져다주는 최고의 비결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방금 이 말을 듣다 보니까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20대 때 가장 즐거웠던 거, 30대 때 가장 즐거웠던 거, 그게 나이대별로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순간 있을까요?
20대 때는 저는 사실은 약간 좀 대학도 실패해봤고 청춘이 그렇게 썩 아름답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30대 때는 직장 생활을 막 시작했고 결혼도 하고 또 애들도 낳고 하면서 정신없이 그냥 아이들 낳고 키우는 그런 재미, 또 직장에서 안 잘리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고요.
음, 네.
40대는 저는 골프라는 취미를 갖고 있었는데 골프를 정말 원 없이 쳤던 것 같아요. 정말 골프에 거의 미쳐 있었던 것 같은. 50대는 저는 아주 회글근 한 연대였던 것 같아요. 수출입 업무만 하던 그냥 대기업 직장인에서 제가 패셔니스타로 바뀔 수 있었던 굉장히 의미 있었던 50대였던 것 같아요.
네.
50대 때 이제 몸매도 가꾸고 패셔니스타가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신압으로 이제 그게 바뀌면서 60대 됐을 때 제가 이제 길거리 캐스팅도 되고 지금 이제 모델 일을 하겠다는 생각을, 제가 환갑 넘은 나이에 길거리 캐스팅 된 거거든요.
어, 60대 때 길거리 캐스팅이 됐어요? 와, 아, 너무 신기하네요.
네. 또 중국 상하이에서. 저한테는 굉장히 멋진 경험이었습니다.
네,
한국으로 돌아와서는 정말 버라이어티한 삶을 살고 있죠. 또 권정현 대표 만나가지고 아저씨즈 활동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모델 일도 하고, 지금은 이제 SNS 활동을 통해서 시니어 인플루언서로 또 불려지게 됐으니까 앞에 60 전까지의 어떤 30년 정도의 저의 어떤 그 직장 생활보다는 그 직장 생활 그만두고 나서 지금까지 요 한 7, 8년의 저희 어떤 스토리가 훨씬 더 다양하고 또 훨씬 더 재밌고 훨씬 더 다이나믹하고 하루하루가 너무 즐거운, 안정적이고 성공한 금수저 주재원, 성공한 회사원이었다면 지금은 정말 누구 부럽지 않은 가장 제 인생의 황금기 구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진짜 완전 다른 삶인 것 같아요. 더,
또 내일이 기대되기도 하고 지금 오늘마저도 야, 내일 또 다음 달 또 내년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반흥분 상태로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앞으로의 그런 활동들이 더 기대가 되네요. 오늘 의상 컨셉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날씨가 좀 춥더라고요. 제가 이게 작년에 미국 가서 샀던 오버코트인데 되게, 되게 좋아하는 오버코트라 요걸 오늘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all black으로 한번 하자. 검은 목폴라에 검은 바지를 매칭을 했는데 너무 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약간 머스타드 색깔의 신발을 제가 포인트 컬러로 매칭을 했고요.
타드. 네.
머스타드니까 이 노란색 계열 목도리가 생각이 나가지고 쌍 포인트로 <laughs> 이렇게 했을 때도 예쁘고 또 이렇게 같이 했을 때도 또 나름대로 재밌어 보여서 오늘 제 드레스 코드를 맞춰 입고 나왔습니다.
어, 예, 너무 예쁘네요. 네.
태진아 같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두툼하게 목을 아주 다 감싸는 듯한 느낌, 두툼한 느낌을 갖게.
지금 현재 버킷리스트가 있으실까요?
사실은 전 스카이다이빙을 지난번에 괌 여행 때 너무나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비행기 타는 데까지 갔는데 만 65세가 거기도 있더라고요.
<gasps> 어,
같이 간 일행은 탔는데 제가 못했거든요.
아, 너무 아쉬운데요.
근데 진짜 속상했어요. 왜냐면 이거 이제 평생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이 버킷리스트라는 거는 실행 계획서이기도 하지만 당장 실행을 해야 되겠구나. 가고 싶고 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당장 오늘 그냥 바로 해야지 되는 게 은퇴 후 삶을 사는 하나의 지혜일 수도 있겠다.
네.
65세 이상은 왜 하늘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하늘에 올라간다고 이 하늘을 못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뭐예요?
아,
그래서 되게 속상했어요, 진짜. 조금 더 늦기 전에 영어를 한번 제대로 연수를 하고 싶어요. 한 1년 정도? 마침 또 이제 딸이 뉴욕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손주들도 좀 볼 겸 한번 실행에 한번 옮겨볼까?
외국 콘텐츠 이제 볼 수,
뉴욕을 배경으로 한번 그럼 콘텐츠도 한번 찍어볼 겸 한번 해볼까?
어, 인데요? 인스타 팔로워가 몇 명 정도 되시나요?
10,000명이 좀 넘었으면 좋겠는데 한 50명 부족해요.
두 개?
이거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컨텐츠 제작도 하시는데 편집을 직접 하시는 건가요?
직접 하죠.
60대 후반에 지금 편집을 툴을 배우셔가지고 완성까지 하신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시면서 장단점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아, 그럼요. 아니, 60대 후반이 어째서요? 좋은 점 투성이고요. 제가 어떤 형태든지 이 나이에도 제가 어떤 역할을 하면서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라는 만족감? 예, 그런 것들이 제일 큰 것 같고요.
어,
안 좋은 거는 딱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뭐예요?
대충 늙어 죽을 수 없는 거. 지금은 열심히 하는데 80, 90대에서도 저는 지금의 어떤 이런 느낌, 이런 저의 attitude나 이런 모습을 변화시키고 싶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걸 유지하고 살려니까 지금은 좀 쉬운데 80, 90대 했을 땐 조금 어렵겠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조금 더 근력도 키우고 자세도 똑바로 하고.
어. 나중을 생각을 하면 결국에는 현재 지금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안 되잖아요. 이렇게 등이 굽어가지고 나 멋있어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결국에는 아까 건재만을 해야 되네요.
건재만 해야죠.
그래도 편집도 하고 하면 힘든 건 없으신가요?
즐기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탄생하는 게 꼭 아기 태어나는 것 같이 되게 재밌잖아요.
네. 네. 아,
여러 가지 영상들을 놓고 또 그걸 합쳤다가 또 자르기도 하고 또 거기다 음악도 입히고 그 자체가 쉽진 않죠.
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음악도 더 듣게 되고 영상도 많이 보게 되고 그것 때문에 일부러 또 각도 맞춰서 찍어보기도 하고, 예전에는 다 남이 찍어줬지만 지금은 또 제가 또 삼각대 놓고 찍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저는 좀 즐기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즐겁습니다.
좀, 네,
단점은 멍 때리는 시간이 점점 없어진다는 거지.
아, 좀 바쁘다.
<laughs> 늘 텐션이 그래도 좀 up돼 있는 상태, 그렇게 살고 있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인 거지.
네. 네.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관심만이 아니고 건재만이 돼야 되는 거지. 재밌다고 생각하고 하고 싶으면 해야죠. 삶이 만족스러워지는 첩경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있으면 찜찜한 거 아닌가요? 찜찜하고 뭔가 보람되지 않잖아요.
네. 음,
재미없고. 저는 거기에 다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뭘 하면 내가 재미있고, 뭘 봤을 때 내 가슴 뛰고, 그게 하고 싶은 건지 안 하고 싶은 건지 다 알잖아요.
음,
근데 그걸 갖다 마음만 가지고 있고 그러면 결국 매번 잘 나가는 사람 볼 때마다 질투하게 되고 또 나도 저렇게 돼야 된다고 후회하게 하고 그런 거니까 실행에 바로 옮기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냥 하는 거죠.
그냥 하라는 거네요.
아, 지금 뭐 누구 눈치 봐요? 엄마 아빠한테 혼날 일도 없는데 뭐 손주 눈치 보지 마시고 아내나 남편 눈치 보지 마시고 진짜 하고 싶으면 해야죠.
네.
이 생은 내 거 아닌가요? 내 남편 건가요? 내 아내 건가요?
아, 네. 아니죠. 내가 주인공이죠.
그 내가 주인공이잖아요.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는 좀 살아도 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네.
시니어 모델 같은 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목표를 되게 거창하게 나 아저씨 같이 될 거야 뭐 이런 생각 말고 내가 좀 반듯한 신체를 갖고 건강하게 재미있게 또 SNS 같은 거 가까이 하면서 활발히 잘 살다 보면 나에게도 저런 기회가 올 거야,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생활 속에서 본인을 발견을 해서 보여주라는 거네요.
본인을 잘 발견해 놓으면 어느 순간 남이 저를 발견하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되는 거죠. 그거 안 하고 맨날 자기는 그냥 나이 든 노인네 같이 있으면서도 계속 난 저거 할 거야 라면 누가 알아봐 주겠어요?
아, 평소에 생활 속에서 나를 발견하는 그런 게 필요.
있죠. 내가 나를 확실하게 발견하면 남이 나를 발견해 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조대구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더뉴그레이 화이팅!